자신감은 성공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다. 자신을 믿는 마음이 모든 도전의 시작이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행동하는 것이다. 자신감은 연습과 경험을 통해 길러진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라. 자신감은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에서 비롯된다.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자신감의 시작이다. 작은 성공 경험이 자신감을 쌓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자신감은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빛을 발한다. 자신을 격려하고 칭찬하는 습관이 자신감을 높인다. 자신감은 준비와 노력을 통해 만들어진다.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라. 자신감은 자신이 가진 잠재력을 믿는 것에서 시작된다. 자신감이 있으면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 자신을 믿는 마음이 타인에게도 신뢰를 준다. 자신감은 꾸준한 자기개발과 학습에서 나온다. 자신감은 자신이 선택한 길에 대한 확신에서 비롯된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자신감의 밑바탕이다. 자신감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에서 나온다. 매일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며 자신감을 키워라.